다음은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후보님의 모두 말씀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이재명 후보님을 큰 박수로 맞아주시기 바랍니다.
네, 전 세계적으로 경제 상황이 매우 어렵고 또 국내적으로도 어려운 상황인데 이렇게 바쁜 시간 쪼개서 이런 자리 마련해 주신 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아, 제가 지금 전국에 특히 이제 소외된 지역을 중심으로 지방에 순회를 하고 있는데 제가 다닐 때마다 가장 많이 듣는 소리가 아이고 죽겠습니다. 먹고 살기 어려워요. 손님 없어요. 가게 문 닫아야 될 것 같아요. 그런 얘기들입니다. 아, 앞으로 우리가 해야 될 가장 중요한 일은 결국은 민생을 살리는 일이고, 민생을 살리는 일의 핵심은 바로 경제를 살리는 일입니다. 경제를 살리는 일의 중심은 바로 기업이고, 과거처럼 경제 문제, 산업 문제를 정부가 제시하고 끌고 가는 시대는 이미 지났습니다. 이제는 민간 영역의 전문성과 역량을 믿고 정부 영역이 그걸 충실히 뒷받침해주는 그런 방식으로 가지 않으면 이 어려운 상황들 이겨내기 어려울 것이고, 특히 우리는 앞으로 추격자가 아니라 우리 선도자의 길을 가야 된다라고 생각합니다. 이 정치인들이나 또는 관료들이 아무리 똑똑해도 그 수요자, 우리는 공급자의 입장이기 때문에 수요자의 입장에 완벽하게 다가가기가 어렵습니다. 결국 행정도 공급인데 이 행정을 수요자의 입장에서, 공급자의 입장이 아니라 수요자의 입장에서 설계하고 집행하는 게 정말 중요한 것 같아요. 이 자리에는 대한민국 경제를 이끌어 가시는 여러 영역의 기업인들, 그중에서도 주요 임원분들이 많이 오셨을 테니까 여러분들의 입장에서 이렇게 하면 누군가의 피해를 끼치지도 않고 이 사회를 더 나쁘게 만들지도 않으면서 성장 발전하는 길이 있다. 이런 점들을 제시해 주시면 저희도 그걸 적극적으로 수용해서 더 좋은 정책으로 만들어 시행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후보님께 어, 제언을 드리고 싶은 내용이 예, 저희의 성장 동력은 현실적으로 보면 상당히 떨어져 있는 상황입니다.
경영진의 문제만은 아니고 그 기업에 수없이 많은 이해관계자들이 있죠. 뭐 주주도 있고 투자자, 뭐 아니면 채권자도 있고 소비자도 있고 뭐 관련 기업들도 있고, 그리고 또 국가 경제의 핵심 축이니까 이건 뭐 개별 기업의 어떤 개별 기업 소유자의 문제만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최태원 회장님의 생각은 어쩜 저하고 그렇게 똑같습니까? 네. 어, 전적으로 공감하고요. 어, 이제는 새로운 영역을 발굴해야죠. 근데 우리는 사실 그럴 역량이 됩니다. 어, 기존 산업들이 한계에 봉착한 건 당연하죠. 우리가 한때 어, 경공업에 상당히 많이 의존했다가 이제 중화학공업으로 바뀌어왔죠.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반도체, 자동차 뭐 이런 산업으로 또 전환됐고, 이제 앞으로는 모두가 예측하는 것처럼 에이아이를 중심으로 하는 첨단 기술 산업으로 대대적 전환이 일어나지 않을까 싶어요.
첨단 기술 산업 외에 대한민국이 가지고 있는 구조적인 심각한 문제가 있는데 앞으로 아마 이유가 있잖아요. 그러나 이게 또 많은 사람이 생각하는 결론적으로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그런 겁니다. 지금 현재 대한민국의 가장 심각한 문제는 경제를 살리는 겁니다. 경제를 회복해야 돼요, 반드시. 그래야 희망이 생깁니다. 그래야 일자리도 생기고 기회도 생겨서 젊은이들도 절망 좌절하지 않습니다. 어, 우리는 육, 저는 뭐 우리 비슷한 시기를 살아왔는데 물론 살아온 환경은 좀 다를 수 있지만 저는 매우 어려운 환경에서 자라긴 했어도 힘들긴 했지만 희망이 있었어요. 어, 분명히 내일은 더 나을 거야. 또 지구 후에도 마찬가지죠. 내 자식들은 나보다는 더 나은 삶을 살게 될 거야. 이렇게 믿고 살아왔습니다. 근데 지금은 아, 우리 자식 나보다는 더 힘들 텐데 어떡하지? 아, 내 미래는 더 암울할 텐데 어떡하지? 이렇게 됐어요. 근데 이 문제의 가장 근본적인 이유는 뭐냐면 성장이 정체됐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성장이 계속 지속적으로 성장하는 사회였다면 이러지 않았겠죠. 근데 지금은 성장이 계속 정체되지 않습니다. 드디어, 드디어 지금 몇 년, 몇 년 만입니까? 마이너스 성장한 게. 거의 정상적으로 본다면 거의 처음 아닙니까? 어, 심각하죠. 근데 이 성장을 회복하는 일, 그리고 일시적 회복이 아니라 지속적으로 성장하는 길은 어, 대한민국의 오천만 우리 국민들이 정말로 희망을 가지고 대한민국 국민이라는 자부심을 가지고 미래 우리 자식들까지 나 기르겠다는 희망을 가지고 살 수 있는 유일한 길은 경제가 지속적으로 성장하는 거예요. 기회가 지속적으로 추가로 생겨나야죠. 그리고 그 중심에는 어쨌든 기업이 있을 수밖에 없, 없습니다. 그렇다 기업만 할 수 있는 건 아니죠. 그 안에 노동자도 있어야 되고 투자자도 있어야 되고 당연히 소비자도 있어야 되고 내수도 살아야 되고 해외 수출 환경도 좋아져야 되겠죠. 근데 그 어쨌든 중심에는 기업이 있는 건 부인할 길이 없죠. 그리고 국가도 이제는 기업가형 국가로 우리가 변모해 가야 됩니다. 과거처럼 자꾸 규제나 하고 또 마음대로 정하고 자원 배분도 일방적으로 특정 지역, 특정 기업에 몰아주고 이런 방식으로는 이제는 대한민국 경제는 지속적으로 성장하기 어렵다. 공정한 경제 생태계를 보장해주고 그걸 북돋아주고 새로운 영역을 끊임없이 개발하고 그게 정부 역할이 아닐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 정치도 많이 변해야 되겠죠. 세상이 변하는 것처럼 우리 기업인들께서도 잘해주실 것으로 믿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